어, 여러분, 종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에 아동부 시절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포로가 되어서 그 영상을 봤던 그런 장면이 떠오릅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열심히 막 벽돌을 옮기고 뭐 땅을 파고 할 때 그들의 얼굴에는 기쁨과 행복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늘 주눅이 들어있던 것이죠. 왜냐하면 자신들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열심히 땀을 흘려도 그 땀에 대한 대가나 보상보다는 어, 자신을 감시하는 주인들, 주변에 자신을 감시하는 애굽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절대 행복해 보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어, 이런 생각은 제가 어렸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보통 우리 모두 종 아니면 노예라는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가 그렇게 행복하지는 않잖아요. 주인에게 묶여있는 존재가 바로 종이고, 자신의 마음대로 선택할 수 없는 자가 바로 종이며, 좀 더 과격하게 표현하자면 인권이 없는 거죠. 인간으로서 뭔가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없는 사람들을 바로 우린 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종, 그리고 이런 노예가 바로 나, 그리고 여러분이라면 믿으시겠어요? 여러분 동의하실 수 있으세요? 내가 종이래요. 이것은 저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아멘.
아멘. 제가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좀 더 쉽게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노예는 주님께 속한 자유인입니다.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여기 처음 읽었던 개정개혁에서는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고, 또 좀 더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새 번역은 그리스도의 노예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렇게 표현은 종과 노예라고 되어 있지만, 어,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물론 명확히 구분하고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지만, 오늘 함께 나눌 메시지는 그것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그냥 종과 노예를 한 개념으로 놓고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어, 이 시간 나를 또한 우리 모두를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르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자세로 서 있어야 하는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그리스도의 노예로서 모두 다 부름을 받았는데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아멘.
첫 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의 종은 자신이 누구인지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종은 내가 누구인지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종은 주인의 소유입니다.
아멘.
종은 오직 주인의 뜻대로 움직이는 자입니다.
아멘.
자신의 감정과 상황에 따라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자가 아니며 오직 주인의 뜻에 맞게 선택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또한 종은요, 그 주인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종의 의무이며 존재의 이유입니다.
아멘.
만약요, 종이 자신의 주인을 잘 따르다가 심술이 나서 주인의 뜻을 거스른다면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멘.
주인이 종에게 와서 그의 그 심술난 마음을, 뾰루뚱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손이 발이 되도록 빌겠습니까? 어느 날 종이 심하게 몸살에 걸렸다고 칩시다. 만약 이 아픈 몸을 질질 끌면서 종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다 한 후에 주인에게 생색을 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 그래? 너가 이렇게 아픈데 내가 명령한 그 일을 다 수행했다고? 그럼 내가 너에게 보너스를 주마. 내가 너에게 삭슬 좀 더 올려주마. 그렇게 주인이 이야기할까요? 물론 종의 입장에서는 주인의 자비를 기대할 것입니다. 아니, 이렇게 내가 힘든데 이 힘듦을 알아봐 주지 않을까? 뭐 내가 이렇게 힘든 가운데서도 꾹 참고 주어진 일을 했으니 뭔가 나에게 보상이 있지 않을까? 그러나 주인의 입장에서는요, 무엇이죠? 그냥 그것은 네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야. 종을 향한 주인은요, 그냥 이거 딱 하나예요. 네가 힘들고 지치고 고통 속에서도 너의 할 일을 했어? 맞아. 그것은 네가 해야, 해야 할 일인 거야. 이것이 주인의 입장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어느 소방관의 기도라는 책을 좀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요. 어느 소방관의 기도 책 한 부분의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비극적인 재난 뒤에 살아남은 자들은 가슴속 깊이 동료를 잃은 슬픔과 가장 가까운 이를 구해내지 못했다는 자책감, 괴로움을 짊어진다. 많은 시간이 지나도 결코 지워지지 않는 참담하고도 깊은 상처를 평생 안고서 살아간다. 어느 방송에서 당시 현장에 있었던 한 구조대원을 인터뷰했다. 그는 십여 년이 지난 그 순간을 회상하며 숨겨왔던 속마음을 털어놓다가 문득 목이 메어 간신히 말을 이었다. 이제 그가 인터뷰에 이렇게 말했대요. 솔직히 말해도 됩니까? 이제, 이제 그만하고 싶고 정말 이제는 그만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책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매년 순직하는 소방관 평균 일곱 명, 소방공무원 평균 수명 오십팔 세. 이 순간에도 많은 소방관들은 위험 속으로 뛰어들고 있다. 아프다. 아프면서도 말을 아낀 채 그저 묵묵히 현장으로 달려가야 한다. 우리는 소방관이니까. 우리는 소방관이니까. 이 소방관의 고백이 우리에게 낯설지 않게 다가옵니다.
아멘.
그 이유는 왜 그럴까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어쩌면 이 소방관들처럼 하루하루가 영적인 재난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나의 가정, 나의 일터, 나의 직장, 나를 둘러싼 수많은 관계들, 심지어는 신앙의 자리까지도 그 어느 한 곳이 평안하지 않는 곳, 정말 불이 그 모든 것을 집어삼킬 것만 같은 그런 영적인 재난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늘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도 이 소방관들처럼 이렇게 고백하죠. 아, 이제 그만하고 싶다. 아, 정말 모두 끝내고 싶다. 다 내려치고 싶다. 다 내려놓고 싶다. 내가 왜? 내가 왜? 이 고백이 우리에게 매일 매순간 터져 나옵니다. 이러한 고백 속에서도 우리는 다시 내가 누구인지 떠올려 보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소방관이니까 라는 고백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이니까.
아멘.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니까 오늘도 나를 부르시는 그 자리로 나는 달려간다.
아멘.
그 영적인 재난 속으로 나는 몸을 맡긴다.
아멘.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의 노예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을 오늘도 지키러 간다 라는 고백 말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흘리는 눈물과 땀은 응당 내가 해야 할 일을 한 것에 대한 증거증으로 생각하세요.
더 이상 내가 종으로서 흘린 눈물과 땀을 두고 억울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의 수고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분을 낼 필요도 분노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남보다 더 많은 땀과 눈물을 흘린다고 자부하며 교만할 필요는 더더욱 없습니다.
아멘.
나보다 덜 수고하는 자를 보며 정죄하거나 판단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서글퍼할 것도 없습니다. 오직 각자에게 주어진 길을 묵묵히 하는 것. 나에게 허락하신 주인이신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의 종의 모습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모습을 꼭 기억하십시오. 묵묵히, 잠잠히 나는 종이기에 주인이 허락하신 그 길로 오늘도 간다.
아멘.
이 고백으로 나는 종인 나 자신을 늘 기억하며 그렇게 묵묵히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종은요, 나 자신을 알았다면 두 번째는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읽으시면서 여러분 뭔가 어색하지 않으셨나요? 제가 이 본문을 드렸는데 담임 목사님께서 눈치채셨더라고요. 어, 이 본문이 뭔가 이상한데? 맞습니다. 사실 우리가 읽는 본문은요, 십 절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몇 절까지 읽었죠? 십일 절까지 읽었습니다. 십일 절부터는 새로운 사건이 어, 시작됩니다. 바로 열 명의 나병 환자 사건 이야기인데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가실 때 한 마을에 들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요, 나병 환자 아시죠? 몸이 썩어가고 피부가 괴사하는 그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 가까이 갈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나병 환자는 세상에서 격리된, 세상에 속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 부정한 사람들 때문에 멀리서 예수님을 보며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금 제사장에게 가서 너의, 너희의 몸을 보여주어라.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당시 나병 환자가 기적적으로 나았을 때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나은 곳을 보여줍니다. 그럼 제사장이 정결하다라고 이야기하면, 정결 선언을 하면 그는 더 이상 나병 환자가 아닌 거예요. 그렇다면 그는 다시 공동체로 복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열병의 나병 환자가 제사장에게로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 제사장을 만나서가 아니라 그냥 가는 길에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그들은 제사장에로 가는 도중에 몸이 깨끗하게 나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재밌죠? 이 열 명 중에서 아홉 명과 한 명의 이후의 행동이 확 갈립니다. 아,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 십오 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아멘.
아멘.
열 명의 나병 환자는요, 모두 나음을 동일하게 받았습니다. 그 중에 한 명만 제사장에게로 가던 발걸음을 돌려서 누구에게로 왔습니까? 예수님께로.
아멘.
이후 성경은요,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이 아홉 명의 나병 환자가 나음을 받았다가 다시 나병 환, 나병이 걸렸다라고 되어 있을까요? 아니요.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온 그 한 사람에 집중이 되죠. 예수님이 자신에게로 다시 돌아온 이 나음받은 나병 환자를 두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 거예요? 만약 저라면요, 아, 지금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게 말이 안 되죠. 빨리 제사장에게 가서 나 지금 나았습니다. 빨리 땅땅땅땅 결제해 주세요. 그 이야기를 듣고 그동안 그토록 보고 싶었던 가족들을 만날 것이고, 그리고 자신이 그동안 괴물 취급받았으니까 나 이제 당신들과 동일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이 깨끗한 몸을 보여주는 것이 우선 아니었을까요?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아이고 예수님께로 먼저 가야지 이런 믿음 없는 사람 그럴까요? 그럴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보고 싶었어. 내가 널 너무 보고 싶어서 가족들이요 환대할 것이고요. 사람들이 그동안 너무 괴로웠지. 내가 그동안 너를 괴물 취급한 걸 용서해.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온 이 한 명을 그냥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더욱이 그를 향하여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그냥 흘려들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어떤 상황이든 예수님께로 먼저 돌아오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아멘.
나음을 받았든 나음을 받지 않았든 어떤 상황이든 예수님께로 가장 먼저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신의 진물나는 몸이 새롭게 변한 것을 보며 우연인가? 오늘 운이 좋았나? 나의 열심이 하늘을 감동케 했나? 하며 자신에게, 나 스스로에게 내가 열심히 눈물 뿌려 기도했으니까 응답받았지. 그렇게 모든 영광을 나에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치유자 되시는 예수님께로 가장 먼저 돌아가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다는 감격의 감사 찬양을 가장 먼저 올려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종은요, 주인이 있는 자리에 늘 있어야 합니다. 주인이 종을 찾도록 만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종은 늘 주인 곁에 머물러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늘 주님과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 곁에 머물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뿐 아닙니다. 종으로서 성취감을 느낄 때에도 우리는 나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돌아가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종으로서 여러분 기쁨만 있나요? 종으로서 감사만 있나요? 만족만 있나요? 종으로서 좌절을 경험할 때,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사람에게 달려가 나의 힘듦을 알아주시오. 나의 힘듦을 좀 알아주시오. 내가 얼마나 수많은 눈물과 땀을 흘렸는데 나의 이 애씀을 알아주시오 라고 말하지 마시고 그 모든 것을 먼저는 예수님께 토설하십시오.
아멘.
하나님께 토해내십시오.
아멘.
하나님, 나의 눈물과 땀을 하나님은 아시지요. 나의 괴로운 심령도, 나의 아픔도 사람은 도저히 알아주지 않는 나의 이 모든 어둠의 그 모든 찌꺼기들 하나님 알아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거 알아주셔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먼저 돌아가서 하나님께 토해내십시오.
아멘.
사람에게 말한다고 해서요, 돌아오는 것은 값싼 위로일 뿐입니다. 사람에게 토해낸다고 한들 사람에게 토해낸 그대로 여러분에게 돌아온다는 것만 알아주십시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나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내 이 고통을 알아주십시오. 하나님은 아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토해내는 그런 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현재 여러분은 어디에 계십니까? 예수님께로 돌아가십시오.
아멘.
지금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 내 눈에 거슬리는 것, 나를 짓누르는 그 환경들, 아니요. 그 모든 것을 뛰어넘으시는 예수님께로 돌아가셔서 예수님께 내 마음을 고정하십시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께 내 마음을 먼저 여시고 다 쏟아내십시오.
아멘.
아멘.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마음을 거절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아멘.
내가 이렇게 사는데 예수님이 나를 온전히 받아주실까? 사람도 이렇게 날 거부하는데 예수님이 나를 온전히 수용해 주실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다 받아주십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이것도 힘들죠. 이것도 힘듭니다. 우리에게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나의 몸과 마음이 예수님께로 온전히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야 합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며 치유받는 그 한 명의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께로 돌아가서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 제 안에는 감사가 없습니다. 제 안에는 찬양할 어떤 그런 찬양의 거리가 없습니다. 아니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살아 계시잖아요. 그러면 오늘 하루 생명 주신 거 그 하나라도 감사하세요.
아멘.
아멘.
나에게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이곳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손길, 그거 하나만 감사하셔도 돼요.
아멘.
아멘.
지금, 지금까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내가 누구인지, 내가 지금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때로 우리는 스스로 주인의 자리에 오를 때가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주인이라고 착각, 아니 망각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내 멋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말이죠. 여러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끝내 그렇게 살다 보면 나도 불행하고 주변도 불행해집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그냥 그대로 가다 보면요, 끝내는 나의 불행이고 나의 불행이 꼭 내가, 내가 속한 공동체의 불행이 된다는 것만 기억해 주십시오.
아멘. 아멘.
또한 우리는 예수님께로 돌아갑시다 라고 말을 하지만, 이 시간 여러분이 아멘은 하지만 여전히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예수님 곁에 내가 머물겠습니다 라고 다짐은 하지만 그것으로는 만족이 되지 않아 자꾸 세상을 향하여서 방향을 틀어버립니다. 어둠을 향하여 기꺼이 걸음을 뗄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있는 것이 그냥 내가 뭔가 위로받는 것 같은, 세상 가운데서 그 어울리는 것이 내가 뭔가 나다워지는 것 같은, 그런데요, 정말 그리스도의 종의 삶은 너무나 고되고 고달픕니다. 진짜 그리스도의 종은요, 삶이 고되고 고달픕니다. 평안이 찾아와도 금방 고난이 찾아오고요. 기쁨이 찾아온 것 같으나 금방 아픔이 찾아옵니다. 환호와 감격이 있는 것 같으나 금방 외로움과 고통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을 여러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거잖아요.
아멘.
여러분 왜 이 교회에 오셨어요? 여기 와서 따뜻한 국 한 그릇 먹을 수 있어서? 따뜻한 국수 한 그릇 먹을 수 있어서? 아니잖아요. 왜 여러분 여기까지 이렇게 어렵게 오셨어요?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건 아닙니까?
아멘.
내가 그리스도의 종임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에요? 내가 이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 자리까지 나온 그 이유. 고생 끝에 낙이 오니까요. 눈물로 뿌리면 기쁨으로 거두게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으니까요. 현재 나의 헌신으로 자자손손 복받게 될 것을 그것을 기대하기 때문인가요? 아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며 흘리는 눈물과 이 땀방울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이 저의 삶을 통해, 저의 자녀들의 삶을 통해, 가정을 통해 그렇게 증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그것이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런데요, 무엇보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진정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나를 죄에서 구속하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나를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평생 죄의 종, 죄의 노예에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나이지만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그 은혜로, 부활의 은혜로 우리는 영원한 그리스도의 종, 그리스도의 노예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모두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쏟으셔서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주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방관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구경꾼이 아니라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아멘.
아멘.
그 부르심이 흔들릴 때 기억하십시오. 죄 가운데서 세상 모두가 날 포기하였고 모두 나를 포기해서 그냥 내가 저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이 마땅한 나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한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셨다는 그 사실 말입니다. 보잘것없는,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잘하는 것도 없고 늘 거짓말하고 속이기 바쁘고 이리저리 계산하기 바쁘고 악한 말하기 바쁘고 뾰족하고 무엇 하나 자랑할 것 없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철저히 못 박히셔서 모든 물과 피를 쏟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리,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그 사실, 우리는 그 사실, 그 고백이 우리가 살아가는 평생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 은혜 하나로 우리의 삶은 만족합니다.
아멘.
아멘.
그 은혜가 내게 족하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이 고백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 여러분들의 모든 고난을 합쳐도 사도 바울과는 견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의 은혜가 내게 족하다.
아멘.
나의 은혜가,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내게 만족하다. 이 고백이 이 사도 바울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로 나는 만족합니다.
아멘.
내 주머니가 텅텅 비어있고 내 삶의 자리가 무너져 있을지라도 무엇 하나 감사거리가 없고 내 심기를 건드리는 것들이 내 삶의 모든 부분 부분에 있다 할지라도 감사합니다.
아멘.
왜요?
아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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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아멘.
아멘. 아멘.
그리하여서요, 훗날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설 거죠.
아멘.
아멘.
심판대 앞에 섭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시겠죠. 그리고 이야기하시겠죠. 누구누구야, 수고했다. 여기까지 오느라고 애썼다. 잘했다. 잘 견뎠다. 너무너무 정말 고맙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멘.
그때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그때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너 정말 애썼어. 너 정말 최선을 다한 거 내가 알아. 꼭 안아주실 때 여러분 뭐라고 하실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래서 속상했고 이래서 정말 화가 났고 이래서 내가 정말 분노가 막 치밀어 올랐고 하나님께 다 일러 바치시겠어요? 아, 그렇게 하셔야죠. 일러 바치셔도 돼요. 그런데 이왕이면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종으로 특별히 안양 명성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믿음의 교육을 받는 우리라면요, 어, 이렇게 하나님께 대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 말씀 공동 번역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도 명령대로 모든 일을 다 하고 나서는 저희는 보잘것없는 종입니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따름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아멘.
아멘.
다음 우리 이번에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다음 좀 더 제가 앞뒤를 빼고 했어요. 보이시죠? 자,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꼭 안아주며 누구누구야 애썼다, 고맙다, 수고했다, 내가 너 그렇게 잘할 줄 알았어. 그렇게 해주실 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한번 말해보는 거예요. 시작.
저희는 보잘것없는
저희는 보잘것없는 종입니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따름입니다. 아멘.
아멘.